이 화려한 조명, 압도적인 분위기, 여기가 어디냐고요? 바로 와이지유 영산대학교 대동제 현장입니다. 미래의 항공 서비스 전문가, 영산대 항공관광학과 학생들이에요. 흔한 대학 축제 무대가 아니죠? 당당한 자세와 세련된 워킹, 프로의 포스가 느껴지네요. 과복부터 여러 항공사 유니폼까지 다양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이 정도 클래스는 되어야 항공관광학과죠? 정말 멋있지 않나요? 하지만 이 완벽한 런웨이 뒤에는 비결이 숨어 있었습니다. 바로 시니어 모델학과 학과장님께 직접 워킹 교육을 받았다는 사실. 미리 모여서 연습도 하고요. 여기에 미용예술학과의 금손 메이크업까지 무대의 완성도를 높였어요. 세대와 전공의 벽을 넘은 융합교육의 현장입니다. 젊음의 패기와 노련미가 만나 청춘의 빛을 담아냈습니다. 하나의 목표를 향해 협력하며 실무 역량과 팀워크를 기르는 뜻깊은 시간이었어요. 무대가 끝나고 나서도 함께한 모두와 기념사진 정말 잊지 못할 거예요. 이렇게 또 하나의 소중한 추억을 기록합니다. 영산대학교의 미래형 융합교육, 앞으로도 많이 기대해주세요.